여기 합동 보이나 혹시? 내 눈엔 보이네. 여기 써있구나. 그리고 AB랑 FC가 합동임을 보이래. 왜 얘랑 얘가 합동이냐 이거네. 보자 여기서. 이거 두 삼각형에서 B는 뭐랑 같다? 여기 같다라고 표시되어 있으니까 C랑 같잖아요. 그 다음 BEA 각 BEA 이거랑 막꼭지각으로 같대. 누구야? 그럼 이거잖아. 그럼 BEA라고 했으니까 CEF라고 해야 되는 거야. CEF, 각 CEF. 그 다음 AB랑 요게 평행하죠. 니네 평행하면 뭐가 성립되지? 억각의 크기가 서로 같죠? 그래서 ABE 이각과 누구? FCE 이각이 서로 같겠죠. 그래서 ABE, FCE. 따라서 얘는 변이야, 변. B 얘는 변, S. 얘는 뭐야? 각. 얘도 각. 그러니까 뭐야? SAA니까 뭐 A, 그치, 아싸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숙제는 65초까지만 해오시면 되겠다. 한 문제 못했네. 아, 그래.